오순절날 성령께서 강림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오심으로 이제 예수의 제자들이 활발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득하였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 일에 이제 베드로를 중심으로 하여 사도들이 앞장섰습니다. 사도들이 감옥에 한번 투옥되기도 하고 또 두 번째 투옥되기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말합니다. 사람들이 너희가 도무지 예수 이름을 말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말라 이렇게 협박하고 위협하고 그랬지만은 그럼에도 이들은 계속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도다 이러면서 이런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삶의 구원이 됨을, 구세주가 됨을, 구원주가 됨을 담대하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을 전하지 않고서는 배길 수가 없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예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이런 이제 심정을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들 중심으로 이렇게 복음 전파 사역이 이제 힘차게 일어나다가 이제는 이제 사도가 복음 전파의 본을 보이니까 이제 집사들도 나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열심히 전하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스데반 집사와 빌립 집사가 되어집니다. 이 두 사람이 그래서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복음 전도를 통하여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전에는 소수의 사람이 몰렸지만은 이제 교회 가면 사람들이 시끌벅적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토박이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이제는 이제 아시아와 유럽 여러 지역에서 나온 그런 그리스도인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이제 디아스포라라 이렇게 말합니다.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방 지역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제 신앙생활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디아스포라, 이것은 어떤 도시를 말하나, 9절에 보면 자유민들, 곧 자유민들은 이제 로마에 의해서 포로로 있다가 풀려나서 이제 자유롭게 로마의 시민이 되어 생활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구레네인, 이 구레네는 이제 아프리카 지역을 말합니다. 또 알렉산드리아 역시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지역을 말하고, 그래서 이제 알렉산드리아는 유대인들이 약 10만 명 정도 거주할 정도로 유명하고, 여기에서 신학적으로 유명한 필로라는 사람이 배출되었고, 또 70인역이라고 있습니다. 70인역 성경을 여기서 만들어. 70인역 성경은 뭐냐? 이 히브리어로 된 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옮기는 작업을 했는 것입니다. 그래서 70인이 모여서 만든 그 성경이 이제 70인역 성경이 되어집니다. 구약 성경이죠. 그래서 헬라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 70인역, 그것이 이제 알렉산드리아 지역의 그 도시에서 그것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만큼 이제 기독교적으로 알렉산드리아 이 도시에 기독교 문화가 왕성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길리기아 하면 이제 바울을 생각할 수 있죠. 길리기아 다소에서, 길리기아의 수도가 다소였는데 그 다소 출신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 나라에 놀라운 일을 하잖아요. 길리기아 다소에 유명한 하나님의 사람이 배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 뭐 이런 이제 지역들도 유대인들이 이곳에, 그렇게 외국이죠. 외국 땅에서, 아프리카에서, 또 혹은 이탈리아 로마에서, 아시아에서 거주하던 이들이 이제 이방 땅에서 이제 예수를 믿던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제 함께 하다 보니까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자들이 많아지고, 그래서 이제 교회가 특별히 과부들을 돌봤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과부들, 또 이방인 과부들 이렇게 돌보다 보니까 교회가 이제 교회의 본질을 붙잡고 열심히 나가야 하는데, 그래서 여기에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 이것에 집중해야 할 텐데 이 구제하는 일, 그래서 불우한 이웃, 가난한 이웃, 과부들, 가난한 자 돕는 이런 이제 복지 일에 이렇게 힘을 쓰다 보니까 교회가 이제 말썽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또 예를 들면 예루살렘 출신의 과부와 혹은 이방인 지역 출신의 과부가 이렇게 차별 대우받는 이런 일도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불만이 예루살렘 교회에 이런 이제 불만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사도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별도로 구제하는 이 구제 봉사하는 이 사역에 7 집사를 선발하여 그들에게 맡기자 이러면서 선발을 한 7 집사를 선발하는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7사람을 선택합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집사나 권사나 장로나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일꾼을 선발할 때 기준이 사도행전 6장 3절에 이것을 많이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교회의 일꾼을 뽑을 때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내 혼자 신앙생활 잘한다 해가지고 아, 저 사람 보니까 신앙생활 잘한다, 저 사람 확실히 우리 교회 일꾼이야 이렇게 인정받는 이제 그런 사람을 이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제 교인들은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집중을 한다 그랬습니다. 교회가 놓치지 말아야 할 두 가지 사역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도를, 교회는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기도를 해야 돼요. 범사에 기도를 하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일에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늘 깨어 있어야, 날마다 우리가 눈을 뜨면 어떻게 우리가 전도를 할까? 전도하여 불신 영혼을 예수께로 인도할까? 또 교회로 초신자를 인도할까? 불신자들을 교회로 인도할까? 이것을 이제 늘 위하여 애쓰고 또 나아가고 사랑을 베풀고, 그러한 일들을 교회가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 기도의 손이 느슨한 것 같습니다. 예, 예배당에 와서 참 기도에 힘쓰고 통성 기도를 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고 이렇게 해야 할 텐데 이런 열정을, 기도의 열정을 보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예, 기도 안 해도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잘 풀리니까 그래서 그런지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어서 그런지 점점 기도의 열심들이 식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일에 특정 사람들은 여전히 전도의 습관이 되고 전도의 열정이 있고 구령 영혼을 구해야 되겠다는 그런 열정이 있어서 힘쓰고 애쓰지만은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손을 놓고 전도해보니 안 되더라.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한 영혼을 예수 믿게 하고 친척을 전도하고 친구를 전도하고 이웃을 전도하고 이게 잘 안 되더라 이러면서 아예 손 놓고 편안하게 지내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히려 전도하시오, 전도해야 안 되겠습니까? 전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오히려 표정이 싹 바뀌어져요. 평소에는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가 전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러면 벌써 마음이 굳어지고 마음이 닫혀가지고 이렇게 냉랭한 분위기를 갖추는 그런 그리스도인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예, 그래서 늘 기도하면 힘쓰고 애쓰고, 그렇지, 내가 기도에 날마다 깨어있지 못했지, 그러므로 내가 이제 시간을 내어서 이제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작정하는 일이 일어나고 해야 될 텐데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음을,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복음 전하는 환경이 대단히 폐쇄가 되고 방해를 받고 아주 힘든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회를 얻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참 교회의 본질, 우리는 오늘날 교회는 이제 이 본질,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이 일을 소홀히 하고 기타 다른 일들로 끊임없는 프로그램과 여러 가지 활동들로 분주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교회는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내가 현재 무엇 때문에 분주한지 돌아보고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예, 일곱 사람이 나옵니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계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 예, 니골라에 대해서는 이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니골라당 이단의 앞잡이가 바로 이 사람이다, 이렇게 연결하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그러나 이제 성경적인 근거가 약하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이라는 니골라당, 그 이단 니골라와 사도행전 6장에 나오는 니골라는 별로 관계가 없다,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런 일들을 통하여 교회가 분주하지 않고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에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집중하였을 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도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는 이제 율법에 갇혀 있었습니다. 예, 율법에 열심히 있고 종교에 열심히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를 대적하는 무리였는데 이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 이들도 예수 믿고 새 출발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데반 집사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합니다. 특별히 공회 앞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스데반이 힘있게 전도를 하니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그래서 이제 이 스데반을 대적하는 자들이, 시기하는 자들이 있어서 모함을 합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거룩한 곳 성전을 여호와의 성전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였다 이러면서 이 스데반을 공회 앞에 이렇게 고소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나 그러한 중에도 스데반은 담대하게 성령이 충만하여 공회 앞에 서서 이제 예수를 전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예수 때문에 고난받고 예수 때문에 핍박받고 그런 일이 오늘 스데반 집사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 예수를 드러내고 예수를 전하면 내게 손해가 올 수 있어요. 직장 생활에 손해가 올 수가 있고 친구 사이에 손해가 올 수 있고 우리의 삶 속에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말하면 제발 다른 거는 좋은데 내한테 예수 이야기하지 마라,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그 열정을, 그 마음을 품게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마땅히 마땅히 기도에 집중하고, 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넓게 넓게 힘쓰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